재건아, 공 어디 갔어? 공 주워 와봐. 공 엄마한테 던져. 하나, 둘, 셋. 야! 우와! 재건이 이거 봐봐. 다시. 재건아, 공 어디 갔어? 저기 갔지? 공 주워와. 우와, 엄마한테 다시 갖다 줘. 엄마 주세요. 우와! <laughs> 잘했어요. 다시 봐봐, 재건아 봐봐. 어? 공 어디 갔지? 저기 갔지? 공 주워와. 옳지. 다시 가져오세요. 옳지. 야, 잘했어. 다시 이거 봐봐. 둘, 셋, 짠! 어, 공 어디 갔지? 공 가져오세요.